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추석 이벤트 야생화로만 구성되어 있는 영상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이 가을에 굉장히 심으면 좋은 그라스들도 있습니다. 2023년 9월 15일 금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주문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쑥 묵은둥이랍니다. 은쑥 지금 이렇게 제가 만져보겠습니다. 방실방실 방실한식 하는 은쑥인데요. 은쑥은 옆으로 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은쑥은 지나다니면서 사방사방 이렇게 한 번씩 만져주면 아주 좋아합니다. 부드럽습니다. 은쑥 묵은둥이랍니다. 은쑥 월동됩니다. 10,000원이랍니다. 은쑥 묵은둥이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은쑥은 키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가는 습성이 있고 옆으로 번식을 한답니다. 또 천연설탕 스테비아입니다. 꽃님들 천연설탕 스테비아의 묵은둥이입니다. 오늘은 묵은둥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천연설탕 스테비아 꼭 꽃님들 한번 심어보세요 하고 적극 추천하고 싶은 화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옥수수 찔 때, 또 뭐 고구마 밭에, 고추 밭에, 그리고 차 마실 때, 김치 담글 때 천연설탕 스테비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따뜻한 지역에서는 월동 가능하고 추운 지역에서는 안 됩니다. 추운 지역, 안 된 지역은 꽃님들, 이 아이들 한번 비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직포나 8,000원이랍니다. 천연설탕 스테비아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으아리입니다. 으아리, 화이트 으아리, 빨간색 으아리, 핑크색 으아리 이렇게 있습니다. 으아리랍니다. 빨간색 으아리, 핑크색 으아리 아주 매우 좋습니다. 으아리 22,000원이랍니다. 으아리 22,000원입니다. 그리고 꽃님들 가을 정원하면 그라스가 요즘에는 많이 눈에 띄실 거예요. 근데 가정 정원에서도 가을 그라스를 많이 심고 계십니다. 얘들 핑크 흰줄무늬 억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흰줄무늬 억새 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흰줄무늬 억새 이렇게 생긴 아이들 4개 4개 4,000원이랍니다. 아니 4개 10,000원입니다. 흰줄무늬 억새 4개 10,000원이랍니다. 전국 어디서나 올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핑크 물리입니다. 핑크 물리 4개 10,000원이랍니다. 핑크 물리 지금 식재하시면 다 매우 좋습니다. 뿌리 이렇게 내려 있습니다. 이렇게 4개 한 줄에 10,000원이랍니다. 핑크 물리는 이렇게 꽃님들 산책로에 이렇게 심으셔도 아주 예쁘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심으셔도 예쁩니다. 핑크 물린 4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솔잎도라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솔잎도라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개 솔잎도라지 4개 10,000원입니다. 솔잎도라지는 봄부터 늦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합니다. 송엽국입니다. 송엽국. 이 아이 아주 예쁜 송엽국이랍니다. 꽃님들 꽃이 아주 일정한 송엽국입니다. 꽃이 아주 예쁜 일정한 송엽국 4개 10,000원이랍니다. 아주 꽃이 일정한 송엽국이랍니다. 4개 10,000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꽃이 약간 핑크빛이 더 많이 돌게끔 촬영이 되어 있는데 얘들이랍니다. 얘들 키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마당 정원에 언덕 같은 데 심으면 너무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더제트 프리인스 4개 10,000원이랍니다. 더제트 프리인스 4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리틀버니 4개 10,000원이랍니다. 리틀버니는 이렇게 꽃이 피는데요. 리틀버니 이렇게 아주 추천합니다. 귀엽고 앙증맞습니다. 얘는 봄부터 늦가을까지 꽃이 핀답니다. 이 꽃 아가야들이 귀엽고 앙증맞게 이렇게 흔들흔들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아주 예쁩니다. 귀엽고 앙증맞습니다. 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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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리틀버니 4개 10,000원이랍니다. 작은 수크령이랍니다. 그리고 바늘꽃이랍니다. 바늘꽃 이렇게 되어 있는 바늘꽃 4개 10,000원이랍니다. 바늘꽃 4개 10,000원이랍니다. 버들마편초입니다. 전님들 버들마편초는 키가 크답니다. 버들마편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버들마편초 4개 4개 10,000원이랍니다. 버들마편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개 10,000원입니다. 적백합 6,000원이랍니다. 이제 3개 남았습니다. 적백합 6,000원이랍니다. 적백합 3개 있습니다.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팝콘 베고니아 벼룩나무 월동됩니다. 아주 예쁜 투톤색이랍니다. 팝콘 벼룩나무 투톤 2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무늬 아주 마당정원에서 사방사방사방 봄에 가장 예쁜 꽃이라고 해도 될 만큼 예쁜 꽃 무늬병꽃 39,000원이랍니다. 65,000원 했습니다. 내년에 얘들 정말로 많이 많이 꽃 필 거랍니다. 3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남천입니다. 남천 이렇게 있는데요. 남천 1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무늬꽃댕강이랍니다. 무늬꽃댕강 이렇게 있습니다. 무늬꽃댕강 향기 있습니다. 무늬꽃댕강은 봄부터 늦가을까지 꽃을 보여준답니다. 무늬꽃댕강 32,000원입니다. 무늬꽃댕강이랍니다. 볼스타 수국, 볼스타 수국 13,000원이랍니다. 볼스타 수국입니다. 얘들 13,000원이랍니다. 18,000원 이상 했던 아이들이랍니다. 꽃댕강 허접나는 오후 영상에 담아드리겠습니다. 허접나는 오후 영상 담아드리고요. 그리고 구절초입니다. 구절초. 넓은 정원 이럴 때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구절초 핑크와 이렇게 화이트 핑크와 약간 크림 화이트 핑크와 이렇게 핑크가 이렇게 섞어져 있네요. 이 아이는 11,000원이랍니다. 3개 11,000원이랍니다. 아주 짱짱합니다. 3개 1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쑥부쟁이입니다. 쑥부쟁이 아주 꽃 약간 보라보라 하면서 예쁜 꽃이죠. 키도 적당해서 이렇게 세력도 좋습니다. 세력도 좋은 쑥부쟁이 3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상사화입니다. 상사화. 상사화 축제, 이제 가을 하면 상사화 축제. 약간 얘는 오렌지 톤이랍니다. 상사화, 핑크 같은 오렌지.
상사화 2개 10,000원이랍니다. 상사화 2개 10,000원씩이랍니다. 오, 그리고 아이스댄스입니다. 아이스댄스 지피식물로 정말 좋습니다. 아이스댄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스댄스입니다. 지피식물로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너무너무 세력도 좋, 땅심 받으면 잡초 지피식물로 매우 좋습니다. 난 같은 느낌을 주고 봄부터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습니다. 아이스댄스 3개 10,000원이랍니다. 꽃님들, 얘는 리틀버니입니다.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리틀버니 가을이라 지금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키 이렇게 작아서 꽃님들 얘들 중간 정도 키 낮은 아이들 사이에 심어놓으면 너무 예쁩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이렇게 방실방실 한답니다. 아이스댄스 이 아이들 이렇게 3개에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3번 국화 너무너무 귀엽고 앙증맞습니다. 꽃님들 너무너무 귀엽고 앙증맞은 3번 국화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주가 꽃입니다. 아주가 꽃 아주 예쁩니다. 그러나 꽃도 너무 예쁘지만 가장 좋은 것은 지피식물로 너무 좋습니다. 얘들 묵은둥이입니다. 그리고 아주 아주 첨첨합니다. 정말 밥들 좋습니다. 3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모두 다 월동되는 아이들이랍니다. 테드 3색으로 바뀐답니다. 황금, 갈색, 그리고 이렇게 겨울에는 하얀 눈이 쌓이겠죠. 그러면 사색 되겠습니다. 12,000원이랍니다. 테드 묘묘 하이트 아스타, 하이트 아스타입니다. 하이트 아스타 3개 11,000원이랍니다. 3개 아스타 11,000원입니다. 하이트 아스타 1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올리브는 따뜻한 지역에서는 월동이 되지만 추운 지역에서는 안 된답니다. 그래서 베란다 정원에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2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풍년화입니다. 풍년화. 풍년화 23,000원이랍니다. 오, 그리고 얘들은 내년 예약받고 있습니다. 꽃님들. 애목대로 이렇게 키우실 분들 라임라이트 목수국 내년 예약받고 있습니다. 라임라이트 목수국 내년 예약받습니다. 3개 34,000원이랍니다. 내년 라임라이트 목수국 34,000원. 바닐라 수국입니다. 바닐라 수국은 목수국처럼 애목대로 크다가 애목대로 크림색으로 크다가 이렇게 색깔이 변해간답니다. 변해가는데 20도에서 30도까지 월동 가능한 바닐라 수국 애목대 예약받습니다. 2024년 4월 발송해드리겠습니다. 3개 54,000원이랍니다. 바닐라 수국 이렇게 내년 4월 발송해드립니다. 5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우 저 예뻐요. 예, 장미 제가 안겨꽃 같아요 라고 했는데 겹 백정아 장미 단정화라고 부른답니다. 그래서 장미 단정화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정화, 장미 단정화라고 합니다. 월동됩니다. 그리고 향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세력도 좋습니다. 이 아이는 향기도 좋고 세력도 좋은 향등꼴풀이랍니다. 향등꼴풀 3개, 향등꼴풀 3개 11,000원이랍니다. 향등꼴풀 이렇게 3개 11,000원입니다. 그리고 은가자니아입니다. 은가자니아 달걀처럼, 달걀 노른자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은색으로 반짝반짝 빛납니다. 꽃도 정말로 많이 피고요. 번식력도 좋습니다. 봄부터 늦가을까지 꽃을 피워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버 햇빛에 반짝반짝 빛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은가자니아 3개 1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보여드리겠습니다. 핑크 벨가못이랍니다. 핑크 벨가못. 이 아이들 내년에 정말로 꽃 많이 필 거랍니다. 핑크 벨가못 3개 10,000원이랍니다. 이 추석 이벤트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핑크 벨가못 3개 10,000원입니다. 월동됩니다. 그리고 대추 얼귤 이렇게 대추처럼 되어 있다고 해서 식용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월동됩니다. 대추 얼귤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노로줌 예, 5,000원이랍니다. 노로줌. 그리고 파노라마 수국 이렇게 있습니다. 10,000원이랍니다. 파노라마 수국. 그리고 큰 꽁의 비듬 아주 밥 좋습니다. 큰 꽁의 비듬 3개 11,000원이랍니다. 얘들 큰 꽁의 비듬이랍니다. 큰 꽁의 비듬 3개 송엽국과 큰 꽁의 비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얘는 습한 곳에서도 아주 잘 자랍니다. 그런데 송엽국은 습한 곳에서 아주 아주 싫어한답니다. 그래서 꼭 그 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습한 곳에서도 자라지만 양지 바른 곳, 습한 곳 모두 잘 자랍니다. 큰 꽁의 비듬은 마당 정원에 심어 놓으시면 아주 커서 예쁩니다. 3개 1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카라입니다. 노란 카라, 예, 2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꽃이 지금 저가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올동됩니다. 10,000원씩이랍니다. 예, 10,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추명국이랍니다. 추명국 이렇게 있습니다. 추명국 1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무늬호랑가시입니다. 무늬호랑가시 7,000원이랍니다. 무늬호랑가시 7,000원이랍니다. 능수화입니다. 능수화 3개, 능수화 3개 11,000원이랍니다. 능수화 3개 11,000원입니다. 그리고 새우초입니다. 새우초 얘는 오렌지 새우초랍니다. 새우초, 오렌지 새우초 4,000원이랍니다. 야생화꽃님들 9월 15일 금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꽃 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010-6284-8558번이랍니다. 으아리 22,000원, 스테비아 천연설탕 꽃님들 적극 추천합니다. 마당 정원에 꼭 심으셨으면 건강지킴이로서 아주 괜찮습니다. 8,000원이랍니다. 은쑥 4개 만원, 흰줄무늬 억새 4개 만원, 핑크물리 4개 만원, 솔잎도라지 4개 만원, 송엽국 4개 만원, 더저트 프리랜스 스쿠령 4개 만원, 리틀보니 4개 만원, 바늘꽃 4개 만원, 버들마편초 4개 만원, 부겐베리아 4,000원. 아니, 부겐베리아는 안 올렸습니다. 척백반 6,000원, 팝콘 배롱나무 22,000원, 무늬병꽃 39,000원, 남천 13,000원, 꽃땡강 32,000원, 볼스타 수국 13,000원. 이 아이들은 안 올려놨는데 우리 저기 쓰신 분이 올려놨네. 금나비 상그릴라 29,000원, 호접나 세대 상그릴라 16,000원, 레인보우 황금 오렌지 27,000원, 구절초 3개 11,000원, 쑥부쟁이 3개 만원, 상상화 2개 만원, 아이스텐트 3개 만원, 3번 국화 6,000원, 아주가 3개 만원, 테디메몽 12,000원, 하이트 아스타 3개 11,000원, 올리브 29,000원, 풍년화 23,000원, 겹 단정한 12,000원, 황등골풀 3개 11,000원, 은가자니아 3개 만원, 핑크별가몬 만원, 대추 얼굴 만원, 하이트 옐로우 세트 12,000원, 노로오줌 5,000원, 파노라마 10,000원, 큰 꽁애비는 3개 11,000원, 노란카라 10,000원, 투명극 12,000원, 무늬 호랑가시 7,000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